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븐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제가 지금 공항에 12,000원짜리 공항에 손님 모시고 왔는데, 잠깐만요. 집에 오는 길이에요. 집에 오는 길이 아니지, 부산으로 가는 길인데 지금 보이십니까? 지금 밖에 비는 오고요. 차가 있죠. 절단입니다. 절단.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저기 앞에 보이시죠? 아, 환장하겠습니다 이거. 와, 이 완전 자리 잘못 잡았어요. 짠. 아, 미치겠네. 12,000짜리. 와, 지금 시간이 6시 24분이에요. 6시 24분인데 6시 24분에 이렇게 밀리는 자리에 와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있어요. 이거 어떡하죠? 아, 이쪽으로 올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아유 그래도 안 밀리겠지 하고 딱 왔는데 갇혀버렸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유, 오늘 장사는 글렀습니다. 이거 빠지는데 한 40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예상이. 아, 제가 어쩌겠어요. 그래도 기분 좋게 뭐 사실 산업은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네, 산업은 다 했으니까 뭐 늦게까지는 못하고요. 아, 내가 오늘 딱 7시까지만 하려 했는데 지금 가는 데만 7시예요. 그래, 가다가 가스 넣고 손님 태우고 이렇게 가면 뭐 한 8시 조금 넘겠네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일찍 퇴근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요일이고 9월 첫째 날이고 일요일인데 힘내시고요. 내일 또 즐거운 행복한 그리고 돈 많이 버는 그런 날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이만 화이팅! 기분 별로 안 좋아요.